원피스 천백십 화인데 루피가 위험합니다. 키자루의 자비 없는 끔찍한 공격에 죽음이 가까워진 베가펑크가 만약을 대비해 설정해둔 세계 정부가 수백 년간 숨겨온 진실을 폭로하는 영상이 전세계에 흘러나올 최악의 위기 상황에 다급히 모든 오로성들이 에그헤드 섬에 집결하는 모습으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개빡친 오로성들은 모두 새턴과 유사한 각성 능력을 사용해 검은 구름을 두른 모습이 공개되면서 마커스 마즈는 거대한 새의 모습을, 라스주로는 해골 형상과 말이 섞인 기묘한 형태이며 셰퍼드는 균의 모래벌레와 유사한 것과 머큐리는 거대한 멧돼지 능력이라는 게 연재 최초로 등장합니다. 마침내 오로성들이 니카루피를 향해 무차별적인 공격이 시작되자 상디는 전보벌레로 우리를 걱정하지 말고 빨리 섬을 탈출하라고 외치는데 징베는 조로가 아직 싸우고 있다고 말하면서 화면은 드디어 루치와 조로의 대결로 전환되죠. 시간을 끌어 밀짚모자 일당을 죽이겠다는 계획과는 달리 조로는 새롭게 공개된 미친 패기를 뿜어내 황당하게도 단 일격에 루치를 쓰러뜨려버리면서 다시 니카루피의 싸움으로 넘어오는데 벌레 능력자 셰퍼드가 루피를 삼키려 하는 그 순간 도리와 브로기가 도착해 베어버리면서 루피에게 인사를 건네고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궁금해하면서 이야기는 다음 시간으로 넘어갑니다.